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경제 상황이 좋지 않지만 지금 일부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국적으로 아파트가 다 상승하는 게 아니고 서울 및 경기 일부 지역에서는 지금 다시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이 부동산 자체가 지금 완전히 이제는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집을 산다라든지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위치, 지역, 또 앞으로의 그 지역에 왕기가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그렇다고 하면 기본적으로 현재는 풍수 구운 시대인데 구운 지역에 또 어떠한 형태를 띠고 있어야 좋은 자리인지 오늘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 관심을 갖고 봐주시면 좋겠고요. 혹시 사주나 풍수에 관계된 게 궁금하시면 여기 아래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여기 연락을 주시면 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거 궁금하신 거 상담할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주와 풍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어, 티비를 하나 또 개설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좀 아주 오래되진 않았는데 행운 사주 역학 티비라고 해서 사주와 풍수만 전문적으로 어, 역학관계된 것을 이제 전문적으로 올리는 채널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궁금하신 점 앞으로 이쪽에서 집중적으로 어, 여러 가지 좀 필요하고 중요한 것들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풍수를 보려고 하면 정말 깊이 있게 여러 가지를 알아야 되겠지만 그냥 간단하게 풍수가 무엇인지 말씀드리고 어떤 자리가 좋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수 최고 경전인 청호경에 보면 이제 물론 청호경과 금란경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만 여기서 보면 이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물이 어디에 있는지, 즉 득수 위상 장풍차지라고 해서 풍수가 장풍득수의 어, 줄임말인데 바람도 중요하지만 물이 제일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사 대 문명도 강을 중심으로 문명이 발달했듯이 풍수에서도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산도 중요하고 물도 중요하고 바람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만약에 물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일단 물이 있으면 좋고요. 물이 없으면 도로를 물로 봅니다만 어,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물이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 여러분들이 개운 발복되고 재물의 복이 좋아지는 자리가 어디냐? 그럼 일단 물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을 먼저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도 크게 두 종류로 볼 수 있습니다. 굽이굽이 흘러내려가는 물이 있고요. 이렇게 저수지나 호수에 모여있는 물이 있습니다. 일단 물은 흘러가는 물도 중요하지만 모여있는 물이 좀 더 더 중요하다 했어요. 이것을 선저수라고 하는데, 일단 모여있는 물들은 썩어 있거나 온도가 높고 온천수 이런 건 좋지가 않고, 어, 차갑고 맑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있고 생기가 있는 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 사진 여러분들 사진만 보면 굉장히 좀 뭐라 할까, 어, 주변에 아파트도 높은 게 많지만 깨끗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고 좀 예쁜 풍경을 보이고 있죠. 이게 경기도 광교입니다. 광교 수원시에 소속되어 있고요. 어, 이쪽이 수원에서 보면 약간은 동북쪽에 위치해 있는데 수원의 강남이라고 합니다. 아파트 가격도 비싸기도 하지만 주변에 저도 여러 번 가봤지만 주변에 여러 가지 시설이라든지 접근성 이런 부분이 어, 굉장히 좋아요. 과거에는 유원지였다고 합니다. 그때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지금 가보면 제가 많은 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정말 호수공원 있는데 웬만한 데 많이 다니고 있는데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또 기운적으로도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또 좋은 자리가 있는데 지금은 뭐 그 말씀은 뭐 드리지 않고요. 이렇듯 지금 물길이 어떻게 모여 있고 주변에 형세, 국세가 어떻게 펼쳐져 있느냐 이런 게 중요한데, 어쨌든 일단은 이렇게 물이 있는 곳이 좋다. 그리고 물도 저류지라 그래서 비 오면 저장시키기 위해서 그런 저류지가 있는데 그런데도 여러 군데 가봤지만 거기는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물이 항상 좀 고여 있으면서 맑고 깨끗한 지역. 물론 또 물이 또 손바닥만하게 너무 작아도 안 됩니다. 적당한 크기에 또 적당한 주변에 어, 산세나 형세가 이루어져 있고 또 물도 고여 있지만 뭐 맑고 깨끗해야 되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런 쪽에 해당하는 지역을 여러분들께서 잘 살펴보시면 어, 가격도 사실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고요. 또 풍수적으로 기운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또 사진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어제, 어, 어제 천안에 가서 직접 찍은 건데요. 여기는 천안이고요. 천안 이 저수지는 아까는 광교호수인데 여기는 안서호라고 합니다. 굉장히 이렇게 여기 안서호도 좀 넓은 편이에요. 그렇다고 아주 뭐 굉장히 큰 호수처럼 넓지는 않은데 적당하면서 넓은데, 이 풍경이 여러분들 보실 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앞에 저수지 선저수가 있고요. 또 저 멀리 동북쪽입니다. 지금 보이는 방향이 동북쪽에 이 산세가 보면 풍수를 배우신 분들은 아, 굉장히 좋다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북현무가 보면 어, 굉장히 산세가 우락부락하지 않으면서 수산의 형태로 해서 물결처럼 굉장히 평화롭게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른쪽에서도 봉우리 용맥이 내려오고요. 또 여기 지금 둔덕이 높은 굉장히 두툼하게 보이는 자리가 어, 어떻게 보면 풍수에서 혈자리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자리의 기운이 전형적인 파론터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는 불과 십여 년 전에는 이쪽에 이렇게 건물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불과 팔운 시기에 십여 년 사이에 이쪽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카페도 있고요. 또 원룸이라든지 뭐 연립주택 이런 게 있는데 아쉬운 건 있어요. 아쉬운 건 뭐냐면 그거는 뒤에서 말씀드리겠는데 이게 좀 이 용맥이 지금 내려오는 자리가 조금 넓게 어 우리가 이제 그 명당 넓은 터를 명당이라고 하는데 이 그 터 계면이 조금 넓게 이루어졌으면 훨씬 더 좋은 자리였는데 그게 좁으면서 내려오면서 바로 이 용맥에서 저수지하고 너무 가까워요. 그래서 아쉽게도 그 폭이 좀 너무 좁아서 그건 아쉬운데 그게 만약에 넓게 펼쳐졌으면 여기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될 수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형태를 띈 곳이 굉장히 좋은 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살표 친 자리가 어 제가 다른 영상에서 또 말씀드렸지만 어 용이 내려오면서 어 노적봉 형태, 노적가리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렇게 둥근 산을 금성, 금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금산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 금산이라고 하는 것은 금이라는 것은 사실 쇳덩어리, 돈 이런 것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두툼하게 내려오면서 노적가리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용이 내려오면서 요 앞쪽에 혈을 맺게 되는데 용의 혈은 계수즉지라고 해서 물을 만나면 그 혈이 맺힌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물로서 경계를 이루고 그 경계를 이룬 자리에 혈이 맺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한 원 안에 있는 자리가 어, 혈이 맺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정말 너무나 아쉽고 안타까운 건데 이 산에서 내려오는 자리하고 여기 건물들이 들어선 자리 바로 그 가운데로 해서 고속도로가 지나가고요. 그리고 또한 어, 천안에서 입장으로 가는 어, 그건 뭐 간선도로라고 할까요? 지방도로가 두 개의 도로가 지나갑니다. 그래서 이 도로라는 것은 물길을 볼 수 있는데 이 도로라는 건 평상시에 비가 안 올 때는 물로 봅니다. 그럼 물을 만나면 그 혈은 거기서 끝납니다. 그걸 계수즉지라고 합니다. 즉 물로서 경계를 이루는데 이 혈이 끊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끊어진 건 너무나 아쉽지만 이러한 형태를 띈 자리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 태조산이 굉장히 용맥이 어, 아주 웅장한 장산도 아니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완만하면서 어, 굽이굽이 이렇게 휘감아 돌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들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 다만 아쉬운 것은 고속도로와 지방도로가 가면서 그 혈을 좀 아쉽게 끊어놨는데 어쨌든 그거는 아쉬운 점이지만 이런 형태, 그나마 여기가 과거에는 건물도 없었고요. 굉장히 그냥 낮은 건물 몇 개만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런데 팔운 시기에 왕기 받아가지고 어, 바로 이 지금 팔운터인데 굉장히 이쪽이 여러 가지가 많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 요런 형태를 띈 자리들이 좋구나. 그리고 뒤에 그 소조산을 보면 이제 태조산이 있고 소조산이 있고 주산이 있는데 어, 이 소조산에서 내려오는 혈이 용맥이 직선으로 내려오면 안 되는데 여기도 굽이굽이 굴곡지게, 그래서 풍수에서 산주 수직 종인기식이라고 산은 직선으로 내달리듯이 뻗어 내려오면 안 되는데 그러면 그거는 이제 사산이 되어 버립니다. 죽은 산이나 마찬가지죠. 근데 여기는 어쨌든 혈이 뭉쳐 있지만 아쉬운 거는 고속도로가 지나가면서 고개 끊어져서 아쉽긴 하지만 전형적인 팔운의 형태를 띠고 있다. 그런데 이제 구운시대는 어떻게 될 것이냐? 구운시대도 기본적인 배산 임수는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구운이다 보니까 이제는 과거처럼 여긴 또 판이 좀 작기 때문에 과거처럼 굉장히 뭐 좋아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배산임수 형태는 띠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용맥의 기운은 받아서 유지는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구운터는 아니다. 그것도 좀 아쉬운 점입니다. 하지만 어, 기본적인 형태는 너무나 잘 되어 있고 전형적인 팔운의 형태를 띠고 있다. 그래서 팔운에 굉장히 이쪽 지역이 여러 가지 건물이라든 상가 이런 게 들어서면서 잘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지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남쪽에 산이 이렇게 둘러서 감싸지고 있고요. 그 남쪽에서 북쪽을 향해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북쪽에 보면 둥그렇게 이렇게 강인지 하천인지 이렇게 휘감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휘감아 돌아가고 있는데 물길이든 산길이든 직수로 직선으로 내려오거나 빠져나가면 좋지가 않아요. 그러면 마을에서 요쪽 이렇게 지금 이쪽에 혈이 형성되는 겁니다. 혈이라고 하는 것은 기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혈처가 형성이 되면 그쪽 자리에 기운이 모인다. 그러면 산에서 내려오면서 이런 형태로 기운이 모이는데 이런 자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제가 지금 몇 군데 이렇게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점은 있지만 어 중요한 포인트가 이거기 때문에 이런 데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울 한강변을 중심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한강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산 같은 경우는 남산, 남산의 중심으로 해서 용맥이 내려와서 이렇게 국립중앙박물관 쪽으로 기운이 모이는 거고요. 압구정동 같은 경우도 남쪽에 청계산, 대모산 이쪽 자락에서 용이 이렇게 내려와서 압구정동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기운이 모입니다. 성수동 같은 경우는 아차산에서 용맥이 이렇게 내려와서 성수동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 기운이 모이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현재 구운시대라고 했으니까 현재는 이 용산이나 성수동 지역은 팔운의 왕기를 받아서 굉장히 좋아졌고요. 압구정동 같은 경우는 어 지금 구운에 다시 왕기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강남 압구정이나 강남은 지금 팔운에도 좋았지 않느냐, 좋았던 지역도 있고 안 좋았던 지역도 있었습니다. 팔운에 강남이 굉장히 굴곡이 좀 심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부동산 가격도 가격이지만 일단 풍수적 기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부동산 가격은 그 다음이에요. 그러면 현재 이 압구정동을 중심한 이 원쪽의 기운이 왕기가 모여 있어서 이쪽에 있는 분들은 앞으로 구운시대에 어, 하는 일이라든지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어떤 기운의 왕기를 받아서 잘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이지, 여기 있다 그래서 무조건 그럼 집값이 올라가고 전에도 강남은 비쌌는데 어, 그러면 저 전에 팔 원에 아니면 칠 원에는 안 좋았냐, 이 이야기가 아니에요. 왕기라는 것은 기운의 흐름, 현재 어디에 기운이 뭉쳐 있느냐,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용산이라든지 이런 데는 지금 남쪽에 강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이룬터가 되는 겁니다. 이룬의 형태를 띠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용산이나 이 성수동 이쪽은 이룬의 기운인데, 그렇다고 하면 이쪽 응봉산이 있는 약수동도 이룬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반대로 이렇게 보면 화살이 날아가는 형태를 띠는 반궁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금성구 형태를 띄어야 되는데, 어찌됐건 이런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있을 때 다시 풍수적인 이론적인 내용이어서 그건 나중에 다시 한번 기회가 있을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수에서 좋은 자리인지 아닌지 보는 것은 정말 사람마다 좀 다르고요. 굉장히 내용이 광범위하기 때문에 딱 이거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 기운이 어디에 몰려 있느냐, 즉 왕기가 어디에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왕기가 있어도 그 자리에 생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생기와 왕기가 중요한데 그런 부분은 이제 한 가지 뭐 내용을 여기서 이야기하기는 너무나 사실 방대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 풍수에 대해서 관심 있고 좋은 자리에 대해서 관심 있다고 하면 앞으로도 꾸준히 제 영상을 봐주시면 차차 하나하나, 그렇다고 이론을 너무 풍수 전문가들이 하는 것처럼 용맥이 어떻고 혈차가 어떻고 또 예를 들어서 산맥이 어떻게 내려오고 어떤 형태를 이루는지 좌청룡 우백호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는 일반인들이 알려고 하면 시간도 상당히 많이 걸리고요. 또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그런 이론적인 내용도 내용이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쉽게 아, 요런 자리가 좋은 자리구나, 어디 지역이 위치가 좋고 그 자리에 왕기가 있구나 해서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앞으로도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